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 후기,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쿠쿠 스테인레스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는 18L 대용량으로 다양한 요리가 가능하고 세련된 디자인과 저소음으로 주방에 최적입니다. 안전 기능과 세척 용이성도 장점이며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리빙웰 스텐 에어프라이어 AF16은 대용량 16리터로 편리하며 기름 없이 바삭한 요리를 제공합니다. 세척이 용이하고 다양한 요리 옵션과 안전한 사용성을 갖추었습니다. 현대 가정의 최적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쿠쿠 오븐형 에어프라이어 14L는 넉넉한 용량과 다양한 조리 기능으로 가족 식사 준비에 적합하며 건강한 조리가 가능해요. 손쉬운 사용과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2위입니다. 미라스 오븐형 에어프라이어 12L는 다양한 조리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에서 유용합니다. 간편한 조작 및 내구성 좋은 소재로 쉽게 사용 가능하며 2인 가구에 적합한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키친먼트 2024년형 레트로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는 디자인과 대용량이 뛰어나고 가격도 만족스럽습니다. 다양한 요리가 가능하며 조리 과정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